우리 오늘은 <clears throat> 예레미야 육 장 십육 절부터 이십일 절 세 번째, 예레미야 육 장 세 번째 단락이 되겠습니다. 어, 오늘 <clears throat> 우리 교재 사 장이 되겠습니다. 사 장 예, 십사 페이지. 예, 자, 예레미야 육 장 십육 절부터 이십일 절, 예, 이십일 절. 자, 우리 같이 예, 십육 절부터 이십일 절 제가 한번 읽겠습니다. 예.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너희는 길에 서서 옛적 길 곧 선한 길이 어디인지 알아보고 그리로 가라. 너희 심령이 평강을 얻으리라 하나 우리의 대답이 우리는 그리로 가지 않겠노라 하였으며, 십칠 절에 내가 또 너희 위에 파수꾼을 세웠으니 나팔 소리를 들으라 하나 그들의 대답이 우리는 듣지 않겠노라 하였도다. 그러므로 너희 나라들아 들으라, 무리들아 그들이 당할 일을 알라. 땅이여 들으라. 내가 이 백성에게 재앙을 내리리니 그들이 그들의 생각의 결, 에, 에, 이거, 아, 이거 죄송합니다. 이것이 그들의 생각의 결과라. 그들이 내 말을 듣지 아니하며 내 율법을 거절하였음이니라. 시바에서 유향과 먼 곳에서 향품을 내게로 가져옴은 어찌미냐. 나는 그들의 번제를 받지 아니하며 그들의 희생 제물을 달게 여기지 않노라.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보라, 내가 이 백성 앞에 장애물을 두리니 아버지와 아들들이 함께 거기에 걸려 넘어지며 이웃과 그의 친구가 함께 멸망하리라. 아멘. 자, 여러분, <clears throat> 이 세 번째, 음, 하나님의 심판이 가지고 있는 그 의도, 성격, 특징, 예, 어, 이 세 번째는 어, 금방 이게, 이게 이해가 되실지 모르겠는데요. 주인 노릇하려는 병을 고치시려는 심판이다. 오늘 제 제목을 그렇게 했는데, 음, 자, 이것은 뭘 말하는가 하니까 하나님의 구원과 그 하나님의 구원에 대한 유다 백성들의 반응이 서로 이렇게 어긋나는 것인데, 하나님께서 주시려는 것과 이스라엘이 생각하는 그 구원, 이 방식이 이제 서로 어긋나서 안 맞는 것인데, 그걸 따지고 들어가 보니까 결국에는 다른 것이 아니고, 예, 이스라엘이 주인 노릇을 하나님 노릇입니다. 쉽게 말하면, 예, 하나님 노릇을 하겠다. 예, 어, 그것이다 이런 거죠. 그거. 예, 그러니까 사실은 어, 이것이 인간의 죄 본질과 다르지 않고, 예, 예, 그래서 하나님께서 어, 이걸 결국은 고치려고 하시는 어, 그 하나님의 의도, 이게 이제 심판이다. 하나님의 심판은 바로 그런 에, 성격을 가지고 있다. 세 번째, 우리가 그 예레미야 육 장 단락을 세, 네 단락으로 이제 나누어서 오늘 세 번째 단락이죠. 그리고 내일 마지막으로 네 번째 단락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심판의 성격을 이제 네 가지로 그렇게 이제 우리가 정리를 해보는 것입니다. 어, 먼저 여러분, 이게 무슨 말씀인지를 구체적으로 이제 제가 설명을 하면 십육 절을 한번 보시고 그리고 십칠 절을 한번 보시면 좋겠습니다. 이 십육 절에 보니까 음, 너희는 길에 서서 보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길에 서서 보라. 근데 그 길이라는 게 무슨 길인가 하면 에, 옛적 길이다 이거죠. 옛적 길. 음, 여기 이제 길, 옛적 길, 선한 길, 여기 이제 다 같은 것입니다. 음. 어, 길에 서서 보라는 것은 길이 어딘지를 보라 이제 그 말인데, 어, 하나님께서는 길을 이미 보여주셨다, 제시하셨다. 길이 여기에 있다. 그 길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 나오는 길이겠죠. 하나님께 나오는 길. 그 하나님께 나오는 길이라고 하는 것은 다른 말로 하면 구원의 길, 이제 그렇게 됩니다. 그 길을 안 보여주신 것이 아니라 보여주셨다는 것입니다. 어, 그래서 여러분, 이 십육 절에 이 길이라는 말이 나오고 옛적 길, 선한 길, 그 십칠 절에는 길이라는 표현이 나오지 않고 십칠 절에는 같은 의미인데, 예, 같은 의미인데 파수꾼을 세웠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십육 절에는 길, 십칠 절에는 파수꾼. 음. 어, 근데 여기에 대한 이스라엘의 반응은 한결같이 똑같습니다. 십육 절의 끝에 어, 얻으리라 하나 그들의 대답이 우리는 그리로 가지 않겠노라. 자, 십칠 절에도 마찬가지죠. 소리를 들으라 하나 그들의 대답이 우리는 듣지 않겠노라 하였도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 여러분 여기에 그 십육 절의 길, 옛적 길, 선한 길, 에, 이거는 어, 다른 게 아니고 우리 교재 여러분 참고하시면 그 제가 설명이 있는데 이거는 다른 게 아니라 역사에 보여주신 길, 그러니까 역사에 보여주신 하나님께서 역사 속에서 보여주신 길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유다 백성들, 이스라엘 백성들을 아브라함부터 해서 이렇게 쭉 인도하시는 그 역사가 있죠. 그게 이제 우리가 가지고 있는 성경입니다. 어, 성경에 나오는 그 역사의 이야기, 성경은 그걸 담고 있는 것이니까. 음. 어, 그러니까 여기 있는 길, 옛적 길이라고 하는 것은 다른 게 아니고 어, 성경 말씀입니다. 성경 말씀. 음, 성경 말씀, 그것도 어, 역사의 이야기, 역사를 기록한 이야기, 아브라함의 역사, 그리고 모세를 통해서 보여주시는 역사, 이 다 역사 이야기죠. 이게 이제 옛적 길입니다. 옛적 길. 음, 이게 하나님께서 그 역사를 성경으로 이렇게 기록을 하면서 하나님의 관점으로, 그리고 그, 그걸 통해서 우리에게 길은 여기에 있는 것이다 라고 이제 보여주신 그걸 말씀하신다는 것입니다. 어, 십칠 절에 여기 파수꾼을 세웠다, 그 나팔 소리를 들으라 라고 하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어, 파수꾼을 세워서 하나님께서 경고의 나팔 소리를 울린 것은 어, 이거는 선지자를 말하는 것이죠. 선지자. 예. 어, 근데 이제 이 우리가 성경에는 역사의 기록도 있고 선지자의 경고도 있는데, 어, 근데 사실은 어, 좀 큰 눈으로 보면 이게 따로 떨어진 게 아니고 이게 같은 것입니다. 음, 같은 것이라는 것은 우리가 이 뭐 그 열왕기서, 뭐, 뭐 역대기서, 그리고 사무엘서 뭐 이렇게 해가지고 역사가 기록되어 있는 그것도 이제 넓은 의미에서는 선지자의 글이다 이렇게 우리가 이해를 합니다. 그래서 모세오경 외에는 이거 다 선지자, 뭐 선지서 뭐 이렇게 말하는데, 음, 그러니까 역사도 그냥 역사를 기록한 것이 아니다 이거죠. 그게 아니고 선지자가 하나님의 관점으로 역사를 기록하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기 원하시는 하나님의 보이스, 하나님의 메시지를 보여주시기 때문에 음, 이게, 이게 전부 선지서입니다. 음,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예레미야, 이사야 이것도 다 선지서고요. 자, 선지자의 글. 근데 이제 이걸 표현하는 데 있어서는 자, 십육 절에는 내가 길을 보여주었다. 십칠 절에는 파수꾼을 세웠다. 근데 중요한 것은 하나같이 어, 우리는 그리로 가지 않겠노라, 우리는 듣지 않겠노라, 이렇게 이제 대답을 한다는 것입니다. 음.
어, 이게 이제 성경을 말씀한다는 것을 우리가 어디서 알 수 있느냐? 자, 십구 절에 보면 알 수 있죠. 십팔 절과 십구 절을 보시면 에, 그들이 내 말을 듣지 아니하며 내 율법을 거절하였습니다. 그 율법도 결국은 모세라고 하는 선지자가 기록한 파수꾼의 기록이고 그런 것이죠. 창세기도 역사이지만 선지서고, 이게 다, 이게 다 같은 이야기입니다. 같은 율법이라는 것도 같은 이야기입니다. 어, 자, 근데 여러분, 이들이 거절을 거절을 하는데 그 거절한 대신에 에, 그들이 그 뭘 하나님 앞에 가져오려고 하느냐? 이십 절을 한번 보시면, 예, 어, 그들이 좋아하는 것이 있습니다. 음, 이십 절을 보시면 시바에서 유향과 먼 곳에서 향품을 내게로 가져오면 어찌미냐. 나는 그들의 번제를 받지 않으며 그들의 희생제물을 달게 여기지 않노라. 음, 그러니까 보십시오. 유다 백성들이 자, 위에는 거절하는 것이 나옵니다. 밑에는 거절하는 것이 아니라 반대로 하나님 앞에 가져오는 것이 나옵니다. 자기들이 원하는 것을 가져오는 거죠. 그러니까 그들이 생각하는 좋은 것, 그들이 원하는 것, 하나님은 이걸 받으시면 되게 좋아하실 것 같다라고 생각 가져오는 게 뭔가 하니까 먼 곳에서 오는 향품과 유향, 예, 아주 진귀한 거, 자기들의 눈에 보기에 진귀한 거, 예. 그리고 자기들이 드리는 방식으로 좋은 것. 어, 근데 문제는 이십 절에 보시면 끝에 어, 이거 하나님께서 안 받는다는 것입니다. 음. 어, 이게 지금 이제 핀트가 서로가 맞지 않습니다. 여러분, 어, 그럼 이걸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어, 뭐 이것은 뭐 어떻게 하면 좋겠는가가 아니라 이거는 어, 상식 아니겠습니까? 상식? 어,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좋다고 생각하는 그것을 어, 하나님께서 받으셔야 되나요? 예. 자, 그러면 드리는 입장과 받는 입장, 하나님은 받는 입장입니다. 이스라엘은 드리는 입장입니다. 그러면 받으시는 하나님께서 나는 이게 안 좋다 그러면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 이거 우리가 상식으로 생각하면 하나님이 안 좋아하시면 하나님이 좋아하시는 것으로 드려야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선물도 말이죠. 예, 선물도 받는 사람은 전혀 안 좋아하는데 어, 당신은 받는 입장이고 내가 주는 입장인데 내가 주는 입장에 내 입장에서 내가 해야 되겠다. 예.
잔소리 말고 받아. 예. 여러분, 그런 선물을 안 받는 게 좋지 않을까요? <laughs> 나는 정말 뭐 이런 걸 가지고 있으면 온몸에 두드러기가 난다 이런데 억지로 그걸 받아야 된다고 한다면 여러분 그거는 폭력이겠죠. 음. 중요한 것은 뭔가 하니까요, 받는 입장이 누구며 주는 입장이 누구냐 하는 것입니다. 음. 그러니까 하나님의 위치 그리고 유다 백성들의 위치, 이게 지금 동급이 아닙니다. 여러분, 동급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시는 입장이고요, 유다 백성은 듣는 입장입니다. 이걸 뒤집을 수는 없는 거다 이거죠. 음. 그렇다면 유다 백성들이 듣는 입장이고, 다른 말로 하면 선물, 번제, 제사를 바치는 입장이고, 하나님은 어, 선물을 받는 입장인 동시에 말씀을 하시는 입장이라고 한다면, 그럼 당연히 선물을 받는 입장의 위치에서 어, 선물을 드려야 되겠죠. 아주 이거 이제 우리의 상식이단 말이죠. 어, 그래서 여러분, 이거 참 이 선물, 선물 받는 사람이 좋아야 그게 선물이지, 주는 사람이 좋아서 그게 선물이 되겠습니까? 어, 우리가 이렇게 상식적인 생각을 누구든지 다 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유독 인생의 가장 근본적인 진리, 예, 구원의 진리, 종교의 진리에 있어서는 사람들이 이걸 인정을 안 하려고 그래요. 무슨 말씀인지 아시죠? 예. 어, 만약 하나님이 계신다면 그 하나님도 내가 주는 것을 받아야 그게 하나님이다 이렇게 생각을 한다면 그건 여러분 비상식적인 것입니다. 지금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은 바로 그런 말씀입니다. 음. 어, 하나님께서 근본적으로 하시고 싶은 말씀은 위치 정하는 것입니다. 위치. 하나님은 주체자가 되시고 인간은, 인간은 스스로 존재하는 주체자가 아니라 하나님을 의존하는 종속자죠. 종속자. 하나님은 주인이 되시고 인간은 종의 위치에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스스로 계시니까 자존자의 위치에 있는 것이고, 인간은 스스로 자존자가 아니라 의존자죠. 의존자. 다른 것을 의존해서 존재할 수 있는. 그렇다면 어, 하나님께서 주인이 되셔서 하나님께서 선물을 받는 입장에 있는 주인의 위치에 있다고 한다면 하나님께서 좋아하는 것이 무엇이다라고 제시를 하면 그걸 그대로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예. 이건 당연한 것인데, 근데 이스라엘이 그걸 거절한다 이거죠. 음.
어, 그 거절한 결과가 뭐냐? 이십일 절입니다. 이십일 절. 자, 이십일 절을 한번 보시면, 보라, 내가 이 백성 앞에 장애물을 두리니 아버지와 아들이 함께 걸려 넘어지고 이웃과 친구가 함께 멸망하리라. 여러분, 여기에 아버지와 아들이 중요한 것일까? 그게 아니고 이웃과 친구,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중요한 것은 함께라는 말이 중요합니다. 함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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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함께. 함께라고 하는 말은 같이 죽는 것이다. 예, 같이 공멸하는 것입니다. 하나님도 괴롭고 인간도 괴롭고 유다 백성도 괴롭고 모두가 다 괴로워요. 어, 구원의 길은 누가 제시하느냐? 아주 간단합니다. 하나님께서 제시합니다. 왜? 하나님께서 선물을 받는 입장이니까. 예, 나는 이것이 구원이다 라고 생각을 하면, 그러면 의존자 되는 인간은 그걸 따르면 되는 것입니다. 음. 근데 유다 백성들은 그걸 싫어한다 이거죠. 여러분, 왜 싫어할까요? 그 이유는 딱 한 가지입니다. 싫어하는 이유는 위치가 싫다 이것입니다. 위치가. 예. 하나님께서 종이 되면 좋겠다. 내가 자존자가 되면 좋겠다. 예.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유다 백성들이 그리고 모든 인간이 인간이 스스로 하나님 노릇을 하겠다 그 말이죠. 음. 이것이 가져오는 결과는 뭔가 하니까 모든 것이 공멸하는 것입니다. 다 죽어요. 음. 아주 쉽게 우리가 한번 똑같은 이야기를 예를 한번 들어보면 우리가 이렇게 예를 들 수 있습니다. 나는 승객 싫어. 나는 기장을 할 것이다. 어. 나는 승객으로 앉아 있는 게 되게 기분 나쁘다. 어. 근데 기장 훈련을 받은 적이 없습니다. 그리고 기장으로 비행기 타고 하늘로 한참 이렇게 하늘에서 가고 있는데 기장하고 우리 자리 바꾸자. 어떻게 되겠습니까? 음, 같이 죽겠죠. 예. 그거는 사람들이 이해를 하면서 어, 왜 구원의 길에 대해서는 기분 나빠하는지를 몰라. 예. 왜 그런가? 그거는 다른 게 아니라 죄성 때문이죠. 죄성. 음. 어, 여러분, 자, 인간은 구원의 길을 제시할 첫째 능력이 안 되고요. 두 번째, 그럴 입장이 되지 않, 위치가 되지 않습니다. 예. 구원의 길을 제시해서도 안 되고 또 제시할 수도 없습니다. 이 두 가지입니다. 예, 그래서 음, 이사야, 오늘 교재에는 없는데 이사야 육십사 장 육 절에는 뭐라고 되어 있는가 하니까, 에, 이사야 육십사 장 육 절에는 대저 우리는 다 부정한 자 같아서 우리의 의는 더러운 옷 같으며, 인간이 하나님 앞에 제시하는 이 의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 보실 때는 이게 누더기 같다 그 말입니다. 누더기. 예. 그러니까 인간이 하나님 앞에 깨끗하다 깨끗하다 그건 자기 눈으로 깨끗한 것이고, 예. 하나님 보실 때는 이건 누더기 같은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께 전혀 만족스럽지 않다.
능력이 안 된다 그 말입니다. 시편 오십 편 이십일 절에는 뭐라고 되어 있는가 하니까 어, 너가 나를 너와 같은 줄로 생각하였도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너는 피조물이고 나는 창조주인데 너는 나와 같은 입장이 될 수가 없는 것이다. 음, 그 말씀이죠. 너와 나는 같지 않은데 같은 줄로 생각한다. 이거는 뭔가 하니까 능력을 혼돈하는 게 아니라 이거는 위치를 혼돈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 여러분, 인간이 구원을 받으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어, 이 제자리로 가는 것이죠. 제자리로. 음. 승객은 승객 자리에 그냥 조용히 앉아 있으면 되는 것입니다. 예, 그러면 구원이 되는 것입니다. 어, 하나님께서 심판하시는 아주 근본적인 것은 유다 백성들을 향해서는 너희들이 내가 제시하는 길을 어, 왜 싫어하느냐? 그것은 너희들이 주인 노릇을 하겠다는 것인데 내가 이 병을 고치지 않으면 안 되겠어. 이 병을 고쳐야 되겠어. 예, 음, 그 말씀. 근데 이건 유다 백성들의 이야기가 아니고 이거는 모든 인간들의 이야기고 오늘 이 자리에 있는 우리들의 이야기입니다. 음. 우리가 지멋대로 하면 어떻게 되느냐? 그것은 죽는 것이죠. 자기가 스스로 자기 목숨에다가 자기가 자기 생명에다가 칼을 대는 것이나 마찬가지다. 예. 어, 제가 어릴 때에는 그 요즘같이 무슨 마블 영화 이런 게 없었습니다. 예. 요즘같이 뭐 이렇게 화려한 마블 영화가 아니고 뭐 육백만 불의 사나이 뭐 이런 정도. 예. 그래서 뭐 하여튼 예, 자동차보다 빨리 달리면 막 신기해가지고 막 그거 보겠다고. 근데 어릴 때 그 봤던 무슨 그 영화 장면이 어, 한 가지 제가 장면을 잊을 수 없는 장면이 하나가 있는데 뭐 별건 아닙니다, 여러분. 별건 아닌데 악당이 나타나가지고 총을 탁 대는 거예요. 근데 그 어, 우리의 그 호프, 우리의 주인공, 주인공은 어디에 있느냐? 차 안에 있습니다. 차 안에. 그러니까 총을 그 창 유리, 유리를 통해서 차를 총을 빵 쏘면 어떻게 되는가 하니까 당연히 그 주인공이 총에 맞아 죽겠죠. 근데 그 차 안에 있던 주인공이 밖에 있는 악당 보고 쏘지 말라고 막 이렇게 합니다. <laughs> 처음에는 나는 그게 내가 살고 싶으니까 제발 쏘지 마라 그 뜻인 줄 알았어요. 근데 그게 아니고 총을 쐈더니 어떻게 됐느냐, 그 유리가 특수 유리가 돼가지고 이게 통과하는 유리가 아니라 튕겨나가는 유리였어요. 그러니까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그러니까 이걸 쏘면 어떻게 되느냐, 지가 죽는다. 지가 죽는다. 쏘면 하여튼 유리에 하여튼 이게 튕겨서 차 안에 있는 주인공이 죽는 게 아니고 총 쏜 자기가 죽게 돼 있다. 뭐 그런 그 장면입니다. 그래서 말 그대로 빵 하고 쐈더니 그 쏜 놈이 죽었어요. 음.
어, 그게 왜 지금까지 기억이 머릿속에 나느냐? 그 이유는 인간이 하는 짓이 바로 그 짓입니다. 음. 자기 죽는 것이다. 자기. 자기. 그래서 여러분 나중에 예레미야서의 그 이십, 이십, 이십오 장인, 이십, 이십오 장인가 아마, 예, 나중에 이제 나올 텐데요. 뭐라고 설명했느냐? 야, 정말 그, 그 제가 좀 그걸 좀 적어놨으면 좋아요. 나중에 분명히 제가 그 말씀을 할, 할 때가 있습니다. 뭐라고 되어 있는가? 그러니까 죄란 자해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와, 그 제가 그거 보고 깜짝 놀랐어요. 정확하다. 딱 한마디입니다. 죄라고 하는 것은 자기를 죽이는 자해다 이거죠. 자해. 자기 생명에다가 칼을 대는 것이다. 음, 그, 그 얘기입니다. 그 얘기. 예. 어, 여러분 오늘 우리가 하루를 살면서도 어, 죄는 자기 생명을 스스로, 어, 스스로 갉아먹는, 자기가 자기를 죽이는 에, 그게 되는 것이다. 그러니 에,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섬기고 하는 이게, 에, 이게 인간이 할 수 있는 최고의 복인 동시에 에, 영광이다. 영광. 예, 영광. 에, 그래서 여러분 저는 그, 그, 뭐, 뭡니까? Humility, 겸손, 그 앤드류 머레이, 앤드류 머레이의 그 겸손 얇은 책, 그 정말 중요한 책입니다. 얇은 너무너무 좋은 책입니다. 그 앤드류 머레이의 그 겸손의 아마 첫 마디인가? 그 말을 너무너무 좋아하는데 뭐라고 돼 있는가 하니까요. 앤드류 머레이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겸손의 첫 마디입니다. 그 책의 첫 마디가 어, 겸손이라고 하는 것은 피조물이 가질 수 있는 최고의 영광이라는 것입니다. 참 여러분 이거 참 기가 막힌 말이죠. 피조물이 창조주하고 자리를 바꾸어서 영광을 가지는 게 아니고 그거는 자기를 죽이는 것이고, 피조물이 가질 수 있는 최고의 영광은 어, 겸손한 자리, 거기가 최고의 영광이라는 거예요. 예. 근데 우리는 그렇게 잘 생각을 안 한다 이거죠. 앞에 있으면 대단하고 사람들에게 박수를 받으면 대단한 줄 알지만 그게 여전히 우리가 가지고 있는 죄성 속에 나오는 것이죠. 하나님은 그렇게 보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겸손한 자를 보시면서 그, 그가 최고의 영광을 가지고 있는 것을 그렇게 보는 것이고, 그리고 하나님도 친히 우리 가운데 뭘 보여주시는가 하니까 보좌를 버리시고 이 땅에 오신 그 겸손을 보여주시잖아요. 그건 하나님께서 보시는 하나님의 관점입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 오늘 우리가 하루를 살면서도 오늘 우리가 살아갈 수 있는 최고의 영광은 죄 짓지 않고 죄를 멀리하고 겸손한 자리에서 하나님을 사랑하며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갈 수 있다면 그것은 우리에게 가장 행복할 뿐 아니라 그것은 가장 큰 영광이 되는 자리인 것을 우리가 생각하면서요. 여러분, 하루 하루 죄 짓지 않는 거 이거 쉽지 않습니다. 하루 죄 짓지 않고 사는 거 이거 쉽지 않고요. 제가 아직 마칠 때인데, 제가 대학생 때 그 몇 년 제 선배가 아침에 그, 그 오래전에 큐티하면서 했던 말이 제가 아직 기억이 나는데 그래요. 아침에 그, 그 학교 가면서 내가 오늘 죄 짓지 않겠다. 근데 그게 그렇게 힘들더라. 제가 아직도 제가 그, 야, 저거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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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깊은 말씀이다. 저, 저 선배 말이 아주 깊은 말이다. 하루 죄 짓지 않으려고 그 몸부림치기 이게 굉장히 어려운 일이었다. 그리고 저녁에 잘 때, 야, 내가 하루 죄 짓지 않고 산 게 이렇게 어려운지 몰랐다 이러면서 회개했다 그래요. 죄를 지었어요. 자기도 자기도 모르게 죄 지은 것이 생각이 난. 여러분, 우리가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힘과 능력으로 우리가 오늘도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고 죄를 멀리하고 사는 이게 이게 오늘 가장 행복한 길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고, 나는 그렇게 하지 않겠노라, 여러분 그렇게 하지 말고요. 우리가 오늘도 하나님과 동행하는 복된 하루, 승리하는 하루가 되면 좋겠습니다.